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날씨가 이제 더운 날은 또 해가 너무 쨍쨍해서 덥고, 또 조금 구름이 껴 있어도 습도가 높아서 굉장히 덥게 느껴지는 또 그런 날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장마가 시작되는 이제 시즌이어서 이게 날씨가 이제 좀 습도가 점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이게 습도에 따라서 다육이가 무름병에 걸리거나 잎장들이 좀 물컹거려지는 이런 현상들이 또 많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내리는 비 정말 조심하시고요. 이제 단수를 좀 해줘야 되는 기간들인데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거리대 밖으로 나가 있는 이제 이런 다육이들이라면 원하지 않는데 관리가 좀 잘못되어서 비가 들어가는 경우들이 진짜 많아요. 여러분들이 의도하지 않았던 물로 인해서 무름병이 걸리는 다육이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리는 비를 관리해 주기가 좀 어렵다 하는 분들은 아예 저는 걸이대에서 이렇게 실내 안으로 들어오는 걸 또 더더욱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제 해도 조금 부족해지고 구름도 많이 끼는 날이 이어지고 습도가 좀 높아지면서 다육이들이 색이 정말 많이 빠졌지요. 그리고 좀 웃자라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도 많이 보이게 되는데요. 그래도 다육이를 키우면서 아, 그래도 내가 다육 생활을 참 잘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때가 있어요. 정말 좋은 가격에 사가지고 와서 아주 잘 커주고 보답하고 있는 다육이들 보면 너무너무 또 힘이 나는 때가 있는데, 바로 요거 에케문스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여드리기도 하면서 좀 칭찬해주고 싶어서 에케문스톤을 제가 이 에케문스톤 대품을 보세요. 여기 얼굴이 큰 거, 네, 요렇게 얼굴이 큰 거 하나하고 여기 얼굴이 이렇게 달려있는 2두짜리를 묵은둥이 아이를 2만원 주고 사가지고 온 거예요. 굉장히 큰 대품이었는데 특가로 세일을 했던 품목이었는데요. 제가 이제 그때 갔을 때는 요 에케문스톤이 눈에 안 들어오다가 그 다음에 농장에 갔는데 얘가 안 팔리고 그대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옳았구나 하고 제가 이 에케문스톤을 진짜 저렴한 가격에 너무 좋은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세상에 요렇게 좀 봄 시즌만 지났을 뿐인데도 2두에서 지금 몇 두가 됐냐면요. 여기 사이에서 지금 요렇게 큰 얼굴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서도 얼굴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 또 반대쪽을 보시면 짜잔, 얼굴이 <laughs> 네, 요거 보세요. 두 개가 얼굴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찌나 건강한 품종인지 분갈이 해주고 나서 뿌리를 너무 잘 내려가지고요. 제가 혹시라도 이제 여름에 여기 밑에 있는 또 하엽들을 좀 정리하면서 흙을 조금 더 넣어줘야 되겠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잎장도 여전히 너무 단단하고 지금 밑에 있는 쪽으로 뿌리를 너무너무 잘 내려가지고 정말 튼튼합니다. 여름에 특별히 정말 물 주지 않더라도 너무 무난하게 여름을 날 수가 있는 상태이고요. 대신에 에케문스톤은 이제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잎장이 굉장히 단단한 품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주지 않더라도 물마름이 표시가 잘 안 되는 다육이인데요. 이런 다육이일수록 꼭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주셔서 정기적으로 물을 챙겨주셔야 됩니다. 저는 이제 여름이 오기 전에 충분하게 밖에서 이제 비도 맞추고 이제 관수를 충분하게 해준 아이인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에케문스톤을 키우신다면 물을 안 준 지 되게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잎장이 단단한 걸 보고 계속 물을 안 주는 경우들이 이 에케문스톤은 종종 일어나요. 그렇게 되면 이제 뿌리부터 완전히 마르고 줄기 마른병에 또 걸릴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얼굴이 너무 쪼그라들어서 정말 예쁘게 키울 수가 없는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가을이 되면 너무너무 예쁘게 환상적으로 물드는 다육이이거든요. 정말 에케문스톤은 저는 또 추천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이고, 키우는 게 또 무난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없이 키울 수 있는 예쁜 아이인데, 대신에 이렇게 색이 빠질 때는 너무 초록해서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에케문스톤은 정말 환상적으로 물드는 그 모습, 그거 보려고 이제 모든 다육이들은 또 키우는 또 이유가 되기도 하겠지만요. 아유, 이렇게 제대로 잘 사온 아이들이 또 이렇게, 네, 자구까지, 와, 2두로 사가지고 온 아이가 이제 6두가 된 거죠. 보니까 아주 성장도 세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가을 지나고 내년 봄 정도만 되더라도요, 정말 큰, 예, 아주 멋진 군생이 또 될 것 같아요. 지금 모습도 너무 좋지만, 네, 이렇게, 예, 효자 노릇 해주는 아이들이 있어서 다육이 키우는 또 맛이 납니다. 데리고 온 아이들이 이렇게 크게 문제없이 뿌리도 잘 내리고 단단해지고 또 예쁜 모습 보면 너무너무 흐뭇하잖아요. 반면에 이제 여름에는 또 무름으로도 죽고 예뻐지지 않고, 네, 이제 좀, 마음이 좀 속상한 경우들이 이제 종종 생깁니다. 꼭 물 때문이 아니더라도 요즘처럼 이렇게 습도가 높을 때에는 이 높은 온도와 습도 자체만으로도 다육이가 굉장히 약해질 수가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한두 개씩 무름병이 이제 뭐 걸리거나 잎장이 많이 떨어지거나 조금 상태가 안 좋아지는 다육이가 있다 할지라도 너무너무, 네, 여러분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또 그런 시기를 또 잘 보내고 나면 너무 또 예쁜 다육이의 모습으로 보답을 해주는 게 또 다육식물이니까요. 좋은 것만 이렇게 또 보시면서 긍정적으로, 네, 다육생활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예쁜 아이들 함께 또 공유하면 더운 여름에 또 다육생활 하는데 참 든든한 힘이 됩니다. <laughs> 네, 요렇게 원종 엘레강스도 요렇게 한참 지금 요거는 한참 성장 중에 있어요. 오렌지 먼로는 역시 오렌지 먼로입니다. 굉장히 묵은 아이인데요. 색이 이제 슬슬 빠지기 시작하는 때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너무 예쁜 오렌지빛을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너무 좋고, 나나우쿠민이 마지막 물주기 때 제가 듬뿍 물을 줬더니 지금 한창 막 크려고 <laughs> 살짝 좀 모자람도 있어서 이제 햇빛 잘 보여줬다가 지금 영상 찍을 때 안쪽으로 살짝 이제 데리고 왔고요. 애성도 이게 라인이 굉장히 붉은 아이들인데 또 한여름에는 색이 완전히 초록해져요. 지금은 아직은 이렇게 붉은 라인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선스타도 아직까지는 이렇게 좀 붉은 라인이 있는데 이 아이도 아마 한여름이 되면 굉장히 초록해질 거예요. 이제 가을 되면 뭐 며칠 햇빛만 잘 봐도 너무 빠르게 또 물이 드는 아이이고요. 이렇게 베라하긴스 금도 네, 지금 너무 건강해진 상태예요. 제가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보다도 얼굴 너무 짱짱해지고 너무 예뻐졌어요. 확실히 이렇게 조금 이제 반그늘, 네, 이제 그늘 안쪽에 있다 보니까 확실히 이렇게 금색이 훨씬 더 많이 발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런 다육이들은 이제 어느 정도 햇빛을 보여주면 이렇게 좀 쌩얼의 얼굴이 있는 느낌으로는 더 붉게 물이 들고요. 햇빛이 조금 이제 부족해지는 때에는 원래 가지고 있는 이제 금색의 색깔들을 훨씬 더 많이 발색을 해주는 다육이 품종들이에요. 금으로 키우시는 아이들은 이렇게 좀 금색이 예쁘기도 하지만 또 햇빛을 많이 보여주시면 네, 충분히 또 예쁜 색깔로 또 돌아오는 아이들이니까 이렇게 이런 시즌에는 이런 금 색깔들을 많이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스타버스트 보세요. <laughs> 꼬집게 해준 아이들인데요. 너무 잘 크고 있죠? 아이고 세상에, 얼굴이 이렇게 하나였는데 세 개가 됐습니다. 아직은 쪼꼬미 아이들이지만 네, 성장 잘하면 너무 풍성해질 것 같아요. 가을, 네, 그리고 겨울 지내고 나면 너무 예뻐질 것 같아요. 네, 요 아이는 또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 샐러드볼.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이 아이가 너무 예뻐가지고 아우 정말 꼬집기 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네, 요거 보세요. 얼굴 너무 잘 자랐죠? 이제 본 얼굴에 있었던 이런 잎들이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서 이렇게 밑에 보시면 하엽이 많이 지고 있어요. 에오니엄 종류들은 여름이 오면은 이제 완전히 휴면기에 들어가는 다육이어서 아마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하엽이 지고 있는 아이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자연스럽게 이제 떨어지는 잎들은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창 아직은 조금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어서 요 가운데 있는 아이들이 얼굴이 굉장히 많이 커졌어요. 근데 이제 날씨가 더 더워지면 아마 가운데 있는 아이들도 더 이상 크기가 커지지 않고 성장을 좀 멈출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얼굴은 성장을 하고 있네요. 오늘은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에케문스톤 보여드리면서 또 함께 화이팅! 네, 해보자는 마음으로 예쁜 아이들 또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아, 더운 여름입니다. 다육이도 다육이지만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즐겁게, 네, 또 힘내서 여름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시 올게요. 고맙습니다.